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랑에 맞지 않는 여러분의 귀염둥이 버번킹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벌써 어느덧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이제 미국에서는 최고의 명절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으로 치면은 Thanksgiving Day가 바로 다음 주로 다가오고 있고, 아무래도 찬바람이 불면은 또 여러분들 버번 위스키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Thanksgiving Day를 맞이해서 감사한 분들께 선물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연말을 통해서 미국에 오실 기회도 계실 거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는 바로 버번 천국 미국에서 혹시 이 병들을 보신다면은 이번 연도 내에 꼭 집어가야 할 위스키 top 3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넘버 3부터 같이 함께 달려보실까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위스키 중에 top 3 위스키 중에 넘버 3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을 통해서 메이커스마크 Regular랑 메이커스마크 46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거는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은 많은 분들께 처음 소개해드리는 위스키 바로 메이커스마크 46 Cask Strength입니다. 이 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켄터키의 메이커스마크 Distillery까지 가서 직접 공수를 해오느라고 굉장히 애를 먹은 제품인데요. 정말 이게 사기가 아닌 사기인 게, 거기서는 분명히 이거는 정말 limited다, 이제 distillery에서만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저가 항공을 타고 갔어요. 저는 몰랐는데, 그래서 overcharge까지 물으면서 제가 이 병을 가지고 왔었는데, 아니 이게 웬걸 코스코에도 제가 저번 주에 저희 동네 캘리포니아 LA 주변에 있는 코스코에도 깔려 있는 거를 쫙 깔려 있는 걸 봤어요. 심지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65달러 주고 63, 65 정도 주고 제가 켄터키에 있는 메이커스마크 Distillery에서 63 정도를 주고 제가 직접 가져온 위스키인데, 코스코에서 LA에 있는 코스코에서 저희 동네에서 저번 주에 55달러 가까이 지금 풀려 있는 걸 봤는데, 정말 뭐 위스키 이게 distribution 같은 거에 대해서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다시 위스키대로 돌아가서는 제가 메이커스 마크 46에 대해서는 이미 설명을 드렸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말씀드렸다시피 메이커스 마크 46 Cask Strength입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batch 23-01이라고 해서 2023년도 01번 첫 번째 batch고 proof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 도수 같은 경우는 110.3도입니다. 그러면은 55.15 정도 될 텐데, 55.15도 정도 될 텐데 proof가 110.3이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cask strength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60도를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메이커스 마크가 spicy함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 부드러운 맛으로 즐기는 분들께서는 메이커스 마크의 부드러움을 그대로 가지고 가지만은 cask strength인 만큼 조금 더 이제 concentrated 된 맛을 느낄 수 있는 메이커스 마크 46입니다. 그래도 웬만한 메이커스 마크 46에 비해서는 굉장히 도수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모르고 제가 이거를 평소에 먹던 식으로 하이볼을 타서 똑같은 양을 넣었는데 굉장히 조금 셌어요. 일반 메이커스 마크 46에 비교해서. 그래도 메이커스 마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메이커스 마크 46 이거는 보이시면은 꼭 한번 하나 사기를 추천드리는 top 3 위스키 중에 넘버 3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뭐 distillery에서도 그런 식으로 분명히 이거는 limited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물량은 굉장히 많이 풀려 있어요. 뭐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트코에도 있고 아니면 뭐 웬만한 local shop에서는 힘들지 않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주제가 이제 60에서 한 100불 정도 사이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순간 이번 연도가 가기 전에 흔하게 보실 수 있는 위스키들 중에서만 골라서 top 3를 추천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어느 순간 없어질 수 있다는 거, 분명히 어느 순간 물건이 싹 빠져버리면은 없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메이커스 마크 46 Cask Strength는 보이시면은 꼭 한번 사길 추천드리는 제 추천 버번 위스키 넘버 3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넘버 2로 돌아가 볼까요? 넘버 2 같은 경우에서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저도 이제 당연히 리뷰를 준비하고 있는데 넘버 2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는 보기가 힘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지금 물량이 굉장히 많이 풀렸다가 물량이 한번 쫙 사라졌다가 다시 물량이 조금씩 풀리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보이면은 사야지, 보이실 때 사야지, 나중에 사야지, 나중에 사야지 하다가는 물량이 쫙 빠져버리면은 또 언제 돌아올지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서 보이시면은 꼭 사야 하는 추천 위스키, 버번 위스키 넘버 2는 바로 놉크릭 12입니다. 놉크릭 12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께서 놉크릭 9, 9year 기본 제품들은 워낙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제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놉크릭 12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설명을 특별히 안 드려도 아시겠죠? 없어요. <laughs> 지금 위스키가 뭐 cask strength 이런 거 이제 46 같은 거는 그래도 좀 차 있잖아요. Cask strength가 좀 세기 때문에. 놉크릭 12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게 벌써 딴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놉크릭 12는 혹시 놉크릭 9이랑 뭐 12랑 놉크릭은 15년도 있고 18년도 있는 거 혹시 아시죠? 그 중에서도 레이블도 정말 파래가지고 제일 멋있다고 생각해요, 놉크릭 12는. 그리고 놉크릭 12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65달러 정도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저렴하게 파는 데는 55 정도까지 봤는데, 놉크릭 같은 경우에는 65달러 정도면은, 그리고 아시다시피 12년 제품이면은 버번에서는 12년 정도 되면은 뭐 스카치 같은 거에서는 기본적이겠지만은 버번이 12년이라 그러면은 굉장히 에이지가 높은 건 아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놉크릭 9의 그 flavor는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조금 더 oaky함이 있는데 15년이나 18년처럼 그렇게까지 세진 않지만은 놉크릭 12는 이제 드시기에 따라서 조금 아무래도 놉크릭 9 같은 게 그냥 그 자리에서 오픈하셔서 드시기는 훨씬 편해요. 놉크릭 12 같은 거는 아무래도 블랜튼이나 뭐 이글 레어처럼 약간 더 oaky함이 있기 때문에 이제 따라 놓고 조금 더 향을 즐기시면서 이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잔에 따라 놓은 다음에 향을 맡으시면은 놉크릭 9에서 이제 조금 더 연수가 높아지면서 oaky함을 날리시면서 이제 거기서 레이어를 벗기시는 거예요. 한 가지씩. 그래서 정말 놉크릭 9에 업그레이드된 이제 복합적인 맛을 느낄 수 있다.
그런데 놉크릭 12도 지금 흔히 보인다고 하셔서 패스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특히나 한국에 계신 분들이 미국에 오실 기회가 계시거나 아니면은 미국에 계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면은 당장 사 놓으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쟁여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것도 limited는 아닌데 제품이 짐빔 같은 경우에서 놉크릭을 12년을 쫙 뽑았다가 물량이 쫙 빠지면은 또 1년, 2년 언제 돌아올지 몰라요. 그래서 놉크릭 12는 제가 65달러 정도의 가격이면은 정말 추천드리는 위스키로 오늘 버번 위스키 넘버 2에 뽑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길게 끌지 않고 여러분들께 제 이 버번킹이 지금 여러분들이 제 이 주제에 따라서 막 정말 힘든 allocated bottle 같은 거를 설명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뽑은 2023년 Thanksgiving Day를 맞아서 감사한 분들께 아니면은 이번 연말이 가기 전에 보이면은 꼭 잡아오길 바라는 버번 넘버 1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번 위스키예요. 넘버 1은. 자, 함께 보실까요? 그래서 오늘의 정말 넘버 1 위스키는 위스키가 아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재미를 위해서 샀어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메이플 시럽이에요. 이제 크라운 메이플 시럽이라고, 이것 역시 뉴욕에서 제조를 하는 크라운 메이플 시럽인데, 이거 두 개 보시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위도우제인 10년을 이 크라운 위도우제인 10년을 숙성한 배럴을 이제 이 회사로 보내요. 메이플 시럽 회사로. 그래서 크라운 메이플 시럽을 또 숙성을 하죠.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위도우 제인을 이제 숙성했던 배럴에서 메이플 시럽을 이제 숙성합니다 해서 선전을 하는 건데, 제가 재미를 위해서 샀는데 이게 25불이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받고 나서는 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정말 스태그 주니어 병이랑 똑같은 병에 정말 이렇게까지 크게 750짜리가 올 줄 몰랐어요. 25불에. 어쨌든 지금 그래서 위도우 제인을 이제 숙성했던 배럴에다가 메이플 시럽을 숙성하고 그거를 다시 위도우 제인에 보내요. 이게 순환 경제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위도우제인 10년을 숙성한 배럴을 이제 크라운 메이플 회사에 보내서 크라운 메이플을 이제 숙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크라운 메이플 이제 시럽을 숙성한 배럴을 다시 위도우 제인으로 보낸다. 그러면은 정말 오늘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미국 버번의 천국 미국에서 이 정말 추천하는 2023년 보이면은 꼭 사야 하는 위스키 number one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일 앞으로 갈게요. 자, 혹시 이거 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는 못 보셨을 거예요. 한국에는 지금 정식 수입이 되지 않는 제품으로 알고 있고, 지금 이거는 위도우제인 데케덴스입니다. Decadence는 이제 저도 정확하게 이제 직역을 해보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굉장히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Decaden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레강스하다는 뜻도 있고, 이제 초콜릿이나 그런 약간 디저트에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 이제 뭐 초콜릿이 악마의 유혹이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쓰이는 단어인데 제가 정확하게 직역을 못 하겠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미국에 계신 분들, 아니면은 미국에 오실 일이 있으신 분들, 지인분들, 계신 분들, 혹시 부탁할 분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꼭 추천드리는 위스키는 바로 위도우제인 데케덴스입니다. 위도우제인 데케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이 90에서 100 정도로, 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한 92달러 정도에 산 걸로 알고 있는데, 위도우제인 데케덴스는 지금 이맘때쯤이 이제 지금 11월인데 이제 지금 9월에서 10월 정도, 9월에서 10월 정도 사이에 1년에 딱 한 번 출시되는 배치예요. 그래서 매년 나오기 때문에 이제 혹시라도 만약에 이번 연도를 놓친다 하셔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도에 나온 배치인데 당연히 이제 batch number 7에 bottle 182, date 2022, 그리고 알코올 도수는 45.5도에 91 proof입니다. 지금 위도우제인 10년 같은 경우에는 지금 91 proof 똑같아요. 지금 45.5도니까. 그러니까 그냥 이게 일로 갔다가 일로 간 거를 다시 이거를 넣어서 만들어지는 게 이거니까. 근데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절대 뭐 잭 다니엘 허니나 뭐 와일드 터키의 아메리칸 허니처럼 그렇게 단 게 아니에요. 이제 메이플 시럽 피니시를 했는데 정말 어느 정도냐, 위도우제인 10년을 혹시라도 드셔보신 분들은 정말 괜찮은 위스키라는 걸 아실 거예요. 65달러라서 약간 가격 때문에 조금 이제 많이들 꺼려 하시겠지만은 위스키 자체는 굉장히 괜찮아요. 그리고 위도우 제인은 이제 직접 distilling 하는 company는 아니고 켄터키, 테네시, 인디애나에서 소스를 해서 만드는 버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수준이 높아요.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위도우제인 10년을 이제 10년에다가 메이플 시럽 finish를 했다 그러면은 뭐 요즘에는 기원에서도 메이플 시럽 finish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 메이플 시럽 finish 제품의 원조격이라고 보시면 되는 게 위도우제인 데케덴스입니다. 위도우제인 데케덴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유명하고 정말 잘 만들어진 위도우제인 10년 제품에 아주 살짝 메이플 시럽 finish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위적인 단맛이나 그런 게 나는 게 아니고 정말 거기서 그냥 때려 부으시면은 못 느낄 정도예요. 그러나 이게 약간 천천히 음미하면서 드시면은 이 메이플 시럽의 단향이 올라오면서 아무래도 조금 이제 버번 자체가 달지만은 그 위에서 약간 이렇게 코팅을 시켜주신다고 보면 돼요. 약간 좀 더러워 보이나요? 약간 코팅을 시켜준다고 보시면 되는데 약간 그 고급스러운 단풍나무 수액에 그 메이플 시럽의 단맛이 코팅돼서 oily하게 부드럽게 넘어가는데 딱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은, 이렇게 해서 얘기하면 또 두 가지, 딱 두 가지 단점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90불에서 100불 정도면은 상당히 가격이 나가긴 나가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위스키 뭐 3잔 4잔은 금방 마셔도 뭐 취하거나 그러지 않는데 위도우제인 데케덴스는 요즘에 제가 제일 많이 마시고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또 내년 10월, 9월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미 5병 정도를 제가 집에 재놓은 상태인데 위도우제인 데케덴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평소처럼 평소 4잔 5잔을 마셔도 안 취하는데 평소에 한 잔만 마셔도 이게 약간 몸에 이게 코팅이 돼서 약간 더 oily한 그런 맛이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메이플 시럽이랑 뭐 결합을 해서 뭐 이렇게 보시면 뭐 인체적으로 뭔가가 받아들이는 게 조금 다른 건지 한 잔을 마셔도 그냥 쑥 넘어가면서 이게 약간 취기가 올라오는 그런 게 뭐 좋다면 좋고 이제 약간의 단점이라면 단점인 위도우제인 데케덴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위도우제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는 뉴욕에 있는 회사고 지금도 당연히 뉴욕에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헤븐힐로 이제 ownership이 넘어갔어요. 그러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켄터키, 테네시, 인디애나 위스키를 이제 믹스해서 나오는 제품인데, 만약에 헤븐힐에서 이제 소유권이 넘어갔으면서 이제 작년, 재작년 정도이기 때문에 이게 매년 1년에서 이제 1년 미만으로 숙성을 하는데 이제 10년짜리 제품을 1년 미만 숙성을 해서 이렇게 병입해서 내놓는 제품이기 때문에 만약에 헤븐힐이 내년에 나오는 제품, 2024년에 나오는 제품은 만약에 자기 버번을 넣어서 이렇게 숙성을 시켰다 그러면은 지금 이 맛은 안 나올 거예요. 절대 나오지 않을 거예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대로 원래 하던 방식 그대로 지켜주겠다 하는 조건으로 인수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헤븐힐 같은 경우에는 미국 켄터키 내에서도 지금 top 3 안에 제조량이 이제 distilling 하는 amount가 이제 물량이 top 3 안에 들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기 제품을 밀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 2023년 배치가 혹시라도 마지막일 수가 있다. 2023년에 나오는 이 2022년 제품이 마지막일 수가 있다. 이대로 나오는 거는 헤븐힐에 이제 원액이 들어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 2024년부터는. 아니면 뭐 혹은 2025년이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찬바람 불고 하면은 그냥 달달하게 이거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보이시면은 꼭 한번 구입하시길 바라면서 또 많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웬만하면은 지금도 너무 감사하지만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